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행복 김하진입니다. 어떻게든 여러분 행복하게 해줄까 연구하는 사나이 김하진입니다. 오늘 신발을 한번 사면 20년 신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현장에서 신는, 현장에 신으면 작업하라고 그래. 작업화. 안전하라고 그래. 안전화. 여기 안에 쇠가 들어있어. 쇠가 들어갖고 차 바퀴가 지나가도 발가락이 괜찮아요. 이게 안 튼튼하게 만든 신발이에요. 제가 지금 한 5년 신었거든요. 근데 이 신발 발바닥 보면은 아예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예? 발발이. 그거 이제 이게 이물질을 끼고 제가 한 3개월 전에 페인트 낙하를 뿌렸거든요. 근데 조금씩 홈티가 좀 있는데 이런 데가 좀 이런 데가 조금 보이잖아요. 이 낙하 물로 신발을 좀 지저분해서 한번 뿌려줘요. 그 다음에 신발을 물티슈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수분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게 보면 홈이 이 파 있잖아요. 까진 거예요. 그러니까 가죽이 가죽 코팅된 게 같은 것들이 다 까진 거예요. 이게 밖에 못 신고, 외출용으로 못 신겠더라고. 그래서 제가 생각에 이거 신발을 탁 틀고 이게 첫째적으로요, 비 오는 날, 그 눈이 와가지고 녹은 날 구두를 신으면은 구두는 계속 저기 걷다 보면 물이 막 스며들어 갖고 양발이 다 젖어요. 그리고 구두는 한 3년 신으면 어떤 거는 바닥이 닳아버리고, 이게 햇볕에 말리면은 물에 젖은 거를 말리면은 한 3년 신으면 가죽이 물이 들어가갖고 말르니까 줄어드는 거예요. 자꾸. 그 구두가 적어갖고 못 신겠더라고. 이 작업화는 지금 제가 5년을 신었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이 달력 같은 게 있잖아요. 달력을 여기다 깔고, 이 낙하 있잖아요. 낙하, 검정색 낙하. 검정색 낙하로 뿌려주면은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 한 20년 신어도 이상 없을 것 같아요. 이 낙하를 신문 위에다 대고 이 신문이나 달력이나 종이를 깔고 있어요. 바닥에 묻으니까 이 낙하를 이렇게 뿌려요. 많이 패인 좀 많이 뿌리고. 이 낙하가 2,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제가 봤을 때 한 1, 2년 이상 쓰겠더라고 지금. 자, 이렇게 보면 신발이 반짝반짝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잖아요. 그 신발을 닦을 때는 이 바닥 있잖아요. 이 바닥 한 번씩 가끔 닦아주세요. 왜냐하면 이물질이 사이사이 끼면은 냄새가 나니까 이 바닥도 물에 뿌려가지고 화장실 와갖고 싹 한 바닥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이 신발을 신어야 할 분들은 가스 계량기 점검하는 분이나 우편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택배 하시는 분들이나 이 많이 걷고 빗길 같은 눈길 같은 거 걷잖아요. 그러면은 운동화는 비 맞으면 금방 젖어버려요. 구두도 한 30분만 빗길이나 눈길에 걸어 다니면은 젖어갖고 양발 다 젖어. 근데 이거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 낙하만 뿌리면은 깨끗해. 그 물로 한번 쓱 씻어갖고 신으면은 반짝반짝 빛나요. 이 작업화 한 6만원 하는데 이거 하나 사갖고 평생 신으세요. 신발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께 살면서 신발 때문에 어떤 때는 신발 6만원짜리 살 때는 중국산 불량품 해갖고 그냥 멋있더라고. 한 3일 신으니까 코팅이 다 벗겨져 버리는 거예요. 하얘져 갖고 막 속이 다 벗겨. 비닐만 싹 씌워놓은 거예요. 중국산은 불량품이 많아요. 이 주방에서 실내화를 신잖아요. 그러면은 가스불에다가 이거 도라이바 있죠. 가스불에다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올려놓고 한 5분 있다가 이걸로 구멍을 쭉 내요. 쭉, 또 쭉, 쭉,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여덟 개. 제가 8군데 구멍을 다 내놨잖아요. 구멍을 8군데 이렇게 다 내놨잖아요. 화장실에 쓰는 쓰레빠는 플라스틱 재질이어 갖고 물기가 있거나, 그리고 부엌하고 화장실 가깝잖아요. 기름기 있는 거를 압력수다 구우면 수증기가 올라가갖고 보일러가 돌아가면서 이 주방으로, 아니 화장실로 통과가 돼요. 그래서 보일러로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바닥이 떨어지면서 수분이 떨어지면서 바닥이 미끄러울 때가 있어요. 그 신발이 쭉 미끄러울 때가 있어요. 이거는 밑에 바닥이 고무잖아요. 절대 안 미끄러져요. 이거를 구멍을 내갖고 신으면은 미끄럽지도 않고 오래 신고 깨끗하고, 딱 그건 신으면은 밑에가 막 이끼도 끼고 털만 막 이물질 나오고 영 불편한데, 이거 신으면 뒤로부터는 참 편리해요. 이게 쓰레빠, 고무 쓰레빠 이거 사가지고 구멍을 내죠. 구멍을 내갖고 신으면 물도 안 차고 깨끗하고 좋아요. 여름에는 가벼운 면으로 된 거, 이렇게 천으로 된 신발 있잖아요. 천으로 된 거. 여름에는 습도가 많고 습기가 많기 때문에 구두라든가 뭐 코팅된 거라든가 신으면은 수분이 많으니까 발에 수분이 오래 있으면은 세균이 번식이 돼 있거든요. 세균이 있으면은 무좀 같은 거 생기겠죠. 이게 여름에는 환기가 잘 되는 거 신발을 신으세요. 이건 딸내미가 한 10년 전에 구두를 외출할 때만 신는 구두거든요. 이것도 낙화를 뿌리면 깨끗해요. 닦을 필요가 없어. 이 낙화를 구두약으로 닦아야 하고 막 이런 데는 한 10년 되니까 닳아갖고 이렇게 기스가 이렇게 까진 데가 보이잖아요. 이 낙화를 뿌리면은 깨끗하고 좋아요. 이 신발 있잖아요. 신발 갖고 낙화로 이 신발도 이런데 기스나는 데 보이잖아요. 약간 오래 신으면은 낙화를 한번 딱 뿌리면 딱 그도 닦을 일이 없어요.
자, 이렇게 낚아 딱 뿌리니까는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예? 얼마나 깨끗하고 좋아. 여러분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은 한 번만 딱 누르세요. 구독도 누르고 주위 사람들 유튜브 행복 김하진 한번 봐봐라. 소문 좀 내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계 챔피언도 꼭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하진입니다.